르세라핌, 르세라핌 그룹은 최신 콘셉트 사진을 통해 화려한 패션 모델로의 변신을 선보였다. 이날 영 시 팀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니 삼 집 앨범인 이지, 이지의 콘셉트 사진을 공개했다. 이번 콘셉트 사진은 마치 패션쇼 백스테이지에서 직접 옮겨온 듯한 분위기로 가득했다. 멤버들은 사진 속에서 옷매무새를 다듬거나 자연스럽게 포즈를 취하며 런웨이가 시작되기 직전의 분주한 순간을 표현했다. 특히 팀 이름이 새겨진 가운을 입은 스태프의 활동적인 모습이 돋보였다. 다섯 멤버는 스포티하면서도 시크한 의상과 액세서리를 조합해 트렌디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했으며, 이는 르세라핌 브랜드의 독특한 매력을 한껏 강조했다. 애슬레저룩과 고프코어룩을 소화하는 멤버들의 다채로운 패션 선택은 팀의 대표 의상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패션계 문법을 꾸준히 활용해온 르세라핌은 이번 앨범 이지에서도 특별한 요소를 선사했다. 앨범은 패션 모델의 포트폴리오나 브랜드의 룩북과 같은 풍부한 자료로 가득 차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르세라핌은 오는 십구 일 오후 여섯 시에 미니 삼 집 앨범 이지를 공개할 예정이다.